어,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그 유튜브 일 주년입니다. 제가 유튜브를 언제 시작했냐면, 제가 제일 처음 찍은 영상이 얘거든요. 어, 스프링 부트 강좌 개념 정리. 얘를 제가 삼월 칠일에 찍었네요. 그쵸? 삼월 칠일에. 근데 제가 이제 찍기는 이거를 삼월 칠일에 찍었는데, 이 영상 자체는 제가 삼월 오일날부터 준비를 했거든요. 그래서 제 일 주년이 오늘이에요. 이천이십 년 삼월 오일날 해서. 그래서 딱 일 년이 됐거든요. 되게 신기한 게 유튜브를 하면서 그 좋았던 일들이 너무 많았어요. 첫 번째는 제가 삼월 이천이십 년 삼월 오일 날 영상을 찍고 이천이십 년 삼월 십일 날 굉장히 큰 행운이 왔거든요. 정말 큰 행운이 왔고, 이것뿐만 아니라 각종 그 출판사들에서 스프링 책 요청도 들어왔고요. 음, 적어달라고. 그리고 수많은 그 온라인 강의 사이트들 있잖아요. 유명한 데들, 여러분들이 얘기하면 다 아는 그런 데에서 강의 요청도 다 들어왔고, 그리고 뭐 기업 강의도 요청도 들어왔고, 진짜 여러 가지가 많이 들어왔어요. 너무 좋은 일이 많이 생겼어요. 그리고 구독자도 지금 이제 천칠백 명 돼요. 저는 스프링으로 천칠백 명을 찍을 수 있다고 생각을 안 했는데, 처음에는. 왜냐하면 저는 이제 구독자를 생각해서 처음에 시작한 건 아니고, 처음에 이제 유튜브를 한 이유가 뭐냐면, 내가 공부한 게 너무 아까우니까 다 까먹기 전에 알려주고 싶더라고요. 제가 좋아하는 게 남한테 알려주는 거거든요.
그렇게 해서 굉장히 좋은 일들이 많이 생겼고, 그리고 즐겁습니다. 근데 다만 조금 아쉬운 건 뭐냐면 딱 하나가 있는데, 이날 찾아온 행운이 얼마 전에 좀 사라졌어요. 이게 좀 아쉬워요. 왜 사라졌냐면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이게 조금, 조금 아쉬워요. 다 잘 될 줄 알았는데 이게 조금 아쉬워요. 음. 이것 빼고는 너무 좋은 일이 많아요. 음. 그래서 너무 일 년 동안 유튜브 찍으면서 재밌었어요. 그리고 구독, 사실 뭐 구독 이런 거를 생각을 하진 않았거든요. 왜냐하면 제가 원래 강의를 하는 사람이어서 강의하고 책 쓰는 사람이거든요. 개발은 예전에 했고. 그래서 처음에 목적은 공부한 거를 이제 까먹기 싫어서 알려주고 싶었고, 그리고 또 그 이렇게 해놓으면 나중에 제 강의를 듣는 학생들이나 뭐 기업에서 일하시는 그 재직자분들이나 이런 분들이 그 복습하기가 좋잖아요. 영상을 찍어두면. 그래서 이런 이유로 시작을 했고요. 근데 구독도 해주시고 너무 많이 막 이렇게 댓글도 달아주시고 해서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계속 꾸준히 하면 점점 점점 늘 것 같아요. 사실 <clears throat> 뭐 유튜브의 시간을 굉장히 많이 쏟았거든요. 이천이십 년에 바쁜 와중에 굉장히 많이 쏟았어요, 유튜브에. 그래서 사람들이 시간 아깝게 왜 그러냐, 그걸 하냐, 돈도 안 되는데 라고 한 사람도 있고, 그리고 또 내가 이걸 함으로써 음, 이것 때문에 시간을 뺏기니까 다른 중요한 것들을 조금 놓치기도 했어요. 음. 근데 저는 꾸준함이라는 걸 믿어요. 물론 안 믿는 사람도 있겠죠. 꾸준하게 하면 언젠가는 빛을 발해요. 그래서 누구는 이렇게 생각하겠죠. 뭐 한 달, 누구는 두 달, 누구는 일 년, 누구는 십 년. 이거는 뭐 알 수가 없잖아요. 어, 근데 꾸준하게 하면요, 언젠가는 이루어진다는 건 전 알고 있기 때문에 계속 꾸준히 할게요. 그리고 이게 재밌어서 저도 하는 거고, 다만 아쉬운 건 요게 조금 날라가서 조금 아쉬워요. 그 인생은 진짜 생각대로 되는 게 아닌 것 같아요. 진짜 굴곡을 그리는 것 같아요. 이렇게. 그래서 그게 조금 아쉬운데, 인생이라는 게 왔다 갔다 하니까. 어. 그리고 이 왔다 갔다 할 때 이 내공이 쌓이려면 방법은 하나, 하나밖에 없더라고요. 내가 좋아하는 일을 열심히 하는 것. 자, 일 년 동안 좀 뭐 좋아해 주시고 댓글 달아주시고 구독해 주시고 해서 고맙고요. 이천이십일 년도 열심히 한번 달려볼게요. 음, 감사합니다.